안녕하세요. 산들해TV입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나쁜 음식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아침을 거르지 않고 먹는 것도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좋은 식습관입니다. 그러나 건강을 잘 유지하려면 좋은 음식을 아는 것도 좋지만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아침 공복에 먹으면 나쁜 음식 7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커피. 직장인들 가운데는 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공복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위산 촉진은 물론 과다 분비로 위액이 역류하거나 속쓰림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 아침에 우유 한 잔 간단하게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과 단백질 카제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공복 상태에서 위액이 많이 분비되는데, 이때 위벽을 자극하여 위염, 위궤양, 소화장애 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장 연동운동이 빨라져 흡수되어야 할 단백질들이 모두 빠져나가게 됩니다. 특히 유당분해 효소가 적은 한국인들은 빈속에 우유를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 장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사 대용으로 우유를 마신다면 섬유질이 풍부한 견과류나 곡물빵, 시리얼, 감자 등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바나나. 아침 대용으로 부드러운 식감의 바나나를 많이 드시죠. 다이어트 할 때 좋은 음식이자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 좋은 과일인데요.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하면 혈액 속에 들어있는 마그네슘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이때 혈액 속의 마그네슘과 칼륨의 균형이 깨지면서 심장질환, 저혈압 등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구마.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선호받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고구마에 들어있는 아교질과 탄닌 등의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여 위산 과다 분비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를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생목이 올라 고구마를 드시지 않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또한 당뇨가 있을 경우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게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가급적 식사 후 간식으로 드시길 추천합니다. 생토마토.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이 파랗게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토마토의 효능이 다양하죠. 그런데 공복에 먹으면 토마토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을 과다 분비하도록 촉진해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토마토 속 용해성 수렴 성분과 펙틴이 위산과 결합해 위 내부 압력을 상승시켜 소화불량이나 위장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토마토를 드실 때는 생으로 먹지 말고 꼭 익혀 드셔야 합니다. 귤, 오렌지, 자몽, 레몬, 유기산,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공복에 먹으면 위산이 늘어나 위 점막을 자극해서 역류성 식도염이나 속쓰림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귤, 오렌지, 자몽, 레몬 등 산도가 높은 과일은 공복에 피해야 하며 공복에 과일 주스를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사과나 당근 주스를 드시면 좋습니다. 감. 감에는 펙틴과 탄닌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공복에 먹으면 위산과 만나면서 장운동이 잘 안되거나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에는 구토와 위확장, 위궤양 같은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감은 공복에 드시지 말고 간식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